프란치스코 교황의 방한으로 우리 사회의 종교화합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는 가운데 법당에 예수님을 모신 사찰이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황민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남 김해 주촌면에 위치한 선지사. 작지만 아름다운 사찰 선지사는 불자들에게 영험한 기도 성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 선지사 영산전에는 오백나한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장엄한 규모의 오백나한은 생김새와 모양이 자유분방해 보는 이들로 하여금 흐뭇한 미소를 머금게 합니다. 또한 인도에서 가락국으로 시집온 허황옥 공주의 오빠인 장유화상과 의상스님, 원효스님의 형상도 모셔져 있습니다.
원효스님하고 장유화상, 의상스님 이, 이, 이런 분은 우리 문화 살리기 위해서 내가 이제 사진을 보고 연구를 해가지고 그걸 넣은 분이고, 그건 도록에 안 계시지만은 김해 문화와
선지사 오백나한을 잘 살펴보면 언뜻 봐도 예수님의 모습을 형상화한 나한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백나한 가운데 백구 번째 향산 존자를 표현한 나한상은 예수보살로 불립니다. 긴 머리카락과 풍성한 수염, 온화한 자태의 예수보살은 불자들이 봐도 나사렛 예수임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원천 스님은 이십일 세기 다종교 사회에 사찰에 누구나 와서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리자는 취지로 예수보살을 모셨다고 밝혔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 절에서 한참 나님 불살이를 하는 도중에 그렇죠. 예수님 상도 한번 들어가도 되겠다라는 그런 이제 근거를 해가지고, 그런 내가 이제 이 사진을 보고 그 불모한테 조성을 해라 했어요.
김해 선지사의 예수보살은 다종교 사회를 맞아 다른 종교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너와 내가 다르지 않고 둘이 아닌 하나라는 부처님의 불이사상의 가르침을 새삼 되새겨보게 합니다. BBS 뉴스 황민호입니다.